자, 팔십이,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팔십일 번에 일 번 쓰신 분. 이 번. 이 번?
아니, 저 사 번.
삼 번. 사 번. 어, 맞았어? 오 번. 아, 오, 그럼 지금 몇 번 써서 틀린 거야? 니, 니가 틀렸니? 누가 틀렸니?
아, 선생님, 저 사 번이랑 했어요.
사 번이, 팔십일 번 답은 사 번이 맞는데요? 음. 뭐죠? 자, 왜 사 번이 맞는지 설명해. 팔십일 번 맞죠, 지금? 자, 보시면 여기가 지금 뭐가 있냐면 I suggest 다음에 that이 나왔거든요? that은 뭐예요? 접속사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접속사니까 뒤에는 뭐가 붙어야겠어요? 문장이 연결되겠죠? 문장이, 그죠? 그럼 여기에서 지금 문장이라 하면 뭡, 뭡니까? 주어, you, 그 다음에 동사, 나와야 되는 동사가 없죠. 이 자리가 지금 complete라는 동사가 들어갈 자리인데 to 부정사 나왔어요. 어때요? 문장상. 맞지 않죠? 그래서 사 번은 you 뒤에 동사인 complete가 들어가는 문장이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 구조, 문장 구조예요. 자, 혹시 틀린 게 다른 게 있는 사람은 그걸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다른 거 쓰시면 오답. 다 맞았어요, 이거? 근데 왜 그럼 체크한 거야, 나 팔십일 번?
그래서 저 사 번으로 했는데 제가 잘못
아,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팔십이 번에 일 번 쓰신 분. 이 번, 삼 번, 삼 번. 응? 아까 삼 번 아니라며. 사 번이라며.
네?
팔십이 번에.
저 삼 번이라 했는데.
아, 삼 번이라 했다고?
사 번이라는 건
자, 보겠습니다, 일단. 삼 번 쓰신 분 같은 경우는, 어, 자, 일단 문장의 시작이 여기입니다. In today's society. 오늘날의 사회에서는, 얘는 지금 전치사구이 없는 거 취급해야겠죠? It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왔습니다. 그것은 easier, 더 쉽다. 어, 영어에서 it가 그냥 문장이 무조건 나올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단 진짜 앞에 있는 단어를 대신에 쓰는 대명사로 쓸 수가 있죠. 일 번. 두 번째는 가주어로 쓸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가 뭔지 모르신 분은 가주 잠깐만요. 비인칭 주어는 우리가 뭡니까? 바로 날씨나 계절이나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경우. 근데 여기는 easier는 그거하고 상관없죠. 그죠? 그러면 과연 뭘까? 여기에서 자, 내용을 봤는데 it is easier to do more at night. 그건 더 쉽다. 밤에 더 많이 하는 것은 쉽다가 알맞지 않을까요? 내용상?
얼마
그러면 여기에 쓴 it는 뭘로 쓰였을까?
빈 네?
어? 뭐라고요?
대명
대명사요?
가지요.
아니, 좀, 좀 알고 쓰- 제대로 말해주세요. 뭐냐면
빈, 빈.
아닌가?
비인칭 주어가 뭐라고요?
그 특정하지 않는 주어?
내가 방금 비인칭 주어 뭐라고 얘기를 했니? 날씨, 계절, 명암 이런 거라 했는데 여기가 명암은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앞에가?
아니, 그러니까 그거.
응? 뭐가, 뭐가 비슷하다고요? 음, 오늘 정말 마음에 안 드네, 이거. 너희가 아니라 컴퓨터가. 자, 여기서는 가주어 it죠. 왜냐면 to do more at night가 더 쉬운 내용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의 문장에 해당되는 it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틀렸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자, 일단 답은 이 번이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여러분 이런 게 보이면 좋은데 or이거나 또는 이 자리에가 and가 들어가거나 또는 but과 같은 단어가 들어간 뒤에, 선생님 여기 뒤를 말합니다. 여기 뒤에 지금 여기까지 되겠죠? 완전한 문장은 아니죠. 그렇단 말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or, and, but을 등위 접속사라 그래요. 동등한 내용들을 앞뒤 연결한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 or 뒤에 완전한 주어 동사 나왔으면 그냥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텐데 그게 아닌 이유는 바로 여- 그 아니면 나머지는 이 지금 자리에 들어간 게 전부 병렬 구조야만 해요. 병렬. 병렬이라면 그 앞에도 이것과 똑같은 어 그런데 여기는 watch가 들어가 있으니 아니네. 그죠? 그리고 그 앞에는 eat가 들어가 있으니 아니고 그 앞에는 또 go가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이 사이에 전부 뭐가 되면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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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마 뒤에 or가 나왔죠. 우리가 이거를 보통 짧게는 A, B, and나 or이나 C 형태. 그럼 이 A와 B와 C는 항상 전부 같은 성질의 단어들이 뭐 동사 원형이면 동사 원형, 동명사면 동명사 이런 식으로 문장을 A와 B의 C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병렬 구조를 이룬다 그래요. 그런데 지금 여기 사람들은 work longer, 첫 번째가 사실 이거야. work longer. 그런 다음에 컴마 뒤에 go to meeting, 컴마 뒤에 eat supper, 컴마 뒤에 watch television. A하고 B하고만 있는 게 아니고 C, D, E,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or라고 마지막에 들어간 이 going은 당연히 뭘로 바뀌어야겠습니까? go로 바뀌어야지만이 우리가 원하는 병렬 구조가 만들어지겠죠. 요거를 우리가 눈여겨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 잘못한 부분하고 맞춰서 설명해 드렸나요? 이 정도면 되나요? 다음 거 팔십삼 번은 누가 틀리셨어요?
저요.
자, 다른 분 없으세요? 틀리신 분? 자, 틀린 번호를, 답을 번호를 말해주시면 내가 보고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이요.
일 번 쓰셨어요? 또 오 번이요?
오.
오케이.
일단 일 번, 오 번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 먼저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 나머지 거 설명할게요. 자, 일단 you will know that, 너는 알게 될 거다라는 이 that이란 단어가 일단 뭡니까, 역할이? 우리 that은 보통 두 가지 정도로 구분했죠. 접속사거나 관계대명사거나. 근데 여기는 접속사가 관계대명사 되기엔 앞에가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쓰이는 that은 아마 접속사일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접속사란 것은 뒤에가 뭐가 들어가죠? 반드시
문장?
문장을 쓰죠. 문장이란 것은 동사가 꼭 반드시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먼저 동사 먼저 확인합니다. 동사 어디 있습니까? are가 있고, 이? is가 있고, 뭐요? 왜 동사 이렇게 많아? 뒤에 called는요? called도 동사인가? are하고 is하고 called도 동사인가? 동사 하나밖에 없겠죠. 그죠? 그런데 맨 앞에 what이 있어요. 음. 자, 우리가 이 what을 아까 의문사로 보든 아니면 관계 대명사로 보든 상관없는 이유가, 자, 어? 자, 오늘 컴퓨터 상, 상태가 상당히 안 좋네요. 좀 이해해 주십시오, 오늘은. 자, 우리가 관계대명사든 뭐든 뒤에가 they are made of 다음에 뭐가 빠졌죠. 그럼 보다시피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맞나요? 그리고 앞에 what이 있어요. 그럼 이 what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관계대명사 what의 그 쓰임에 들어간 역할을 다 하죠. 또 앞에 뭐가 없어요? 선행사가 없어요. 어때요? 딱 원하는 자리죠? 근데 이렇게 쓰이는 관계대명사 what은 문장에 주어 역할을 해요. 주어 역할을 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관계대명사 what부터 관계대명사 남은 부분까지가. 왜 그게 가능하느냐? 대부분의 관계대명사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which라고 하는 관계대명사는 뭐 뒤에 뭐 주어와 동사가 있고 이렇다 칩시다. 앞에 꼭 뭐가 있어야 되죠? 선행사가 존재하죠. 그래서 얘네는 이 선행사를 꾸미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절대 이거는 하나의 문장이라 볼 수가 없어요. 왜? 선행사를 꾸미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데 관계대명사 what은 이 자체가 선행사를 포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what 뒤에 있는 나머지 것들이 전부 이 what을 꾸미는 말, 다시 말해서 이 what이 포함된 나머지는 하나의 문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독립된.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으로 시작되는 문장은 이 전체가 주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is가 동사네. 자, 해석해보면 그들이 만들어진 것은 바로 뭐다? A cloth, 천인데요. 어, 뒤에 쓰이는 call은 그럼 동사가 아니네요. 불리워지는 천이래요. 뭐라고 불리워지는 천입니까?
데님이라고 불려지는. 선생님, 데님이 대충 청바지 뭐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나는 그걸 잘 몰라요, 사실은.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첫 번째 what이 들어간 문장은 해석이 해결됐습니다. 오늘 선생님 컴퓨터가 지 멋대로 막 다 지워버리고 이런 상태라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그 다음에 오 번을 쓰신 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일단 although라는 것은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럼 여기가 데님이 주어일 것 같은데, 간단하게 생각해서 데님이 만듭니까? 만들어집니까? 데님이 만듭니까? 만들어집니까? 아, 선생님, 데님이 뭘 만들 수 있잖아요.
만들어지죠?
만들 수도 있잖아요. 뭐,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뭘 만드는지 해당되는 여기 부분이 뭐가 나와야 돼? 만드는 대상이 되는데 all over the world는요, 얘는 명사가 아닙니다. 왜? 전 세계에서 서라고 쓰이는 이거는 전치사구입니다. 그러면 이게 만약에 made가 아니고 makes였다면 무엇을 만드는지라는 목적어가 안 나와 있는 형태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동 형태로 쓰이는 게 지금 문제가 없는 형태입니다. 왜요? 수동태는 뒤에 명사가 안 나오는 게 기본이니까. 맞나요?
네.
자, 근데 문제는 또 지워지네요. 제멋대로. 이제 좀 오늘 익숙해집시다. 자, 당신은 do you know? 사실 원래 물어보는 말이니까 당신은 압니까? 라는 주어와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뭘 아는지 해당되는 부분이 뒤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어? 문장 구조가 좀 이상하다. 왜? 이거 자세히 보시면 Where does the word come from? 그 단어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라는 그냥 이거 진짜 물어본 직접 의문문이에요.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냐면 너는 압니까? 라는 문장과 직접 의문 두 개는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 부분은 뭘로 바뀌어야 돼? 직접 의문은 간접 의문문으로 바뀌어야겠죠. 간접 의문 형태 뭐라 했어요? 의문사, 주어, 동사. 그럼 만들어 볼까요? 여기다가 의문사인 where, 주어는 the word입니다. 단어. 그랬더니 동사 뭐냐 했더니 이것들이 does come이래. Does come이 어디 있어요? Does는 의문문 만들기 위해 쓴 거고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come에 s를 이렇게 붙여주셔야죠. comes. 그 다음에 from이 됩니다. 이렇게. 자, 다시 정리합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나머지. 이 형태가 반드시 되어줘야 합니다. 이게 간접 의문의 형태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컴퓨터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laughs> 미안하지만. 아, 팔십육 번 하나만 더 보고 어떻게든 끝내고 오겠습니다. 이거. 아, 정말 짜증이 나는데 지금. 음. 자, 일단. 자, 첫 번째, disappear란 단어. 어, 뭘까?
자, 일단 문장 시작이 여기입니다. However, 그러나, 주어, 그녀와 프레드 누만은, 그죠? 문장 맨 처음 나온 명사 두 명입니다. 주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컴마, 그녀의 내비게이터라는 것은 이 누만, 누난인가라는 사람을 설명하는 말일 거예요. 문장이 필요 없는 겁니다. 컴마 컴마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가 이제 동사 자리예요. 갑자기 자, 동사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자, 우리가 appear, 그 다음에 반대말은 disappear죠. 나타나다, 사라지다. 사라졌네요. 자, 나타나다, 사라지다. 자, disappear란 단어. 자, 마치 마법처럼. 얘는요, 자동사라고 부릅니다. 자동사. 자동사는 일단 첫 번째, 뒤에 뭐가 필요치 않고, 목적어라는 명사가 필요치 않습니다. 맞죠? 그럼 목적어가 원래 있지 않은 동사이기 때문에 얘는 뭣도 안 될까? be disappeared와 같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be동사 플러스 피피인 수동태도 만들 수가 없어요. 이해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만약에 이 disappear를 쓰시려면 동사의 과거형이거나 뭐 진행형이 이런 거 쓸 수 있지만 혹시라도 수동태로 쓰는 건 불가합니다. disappear 반대말 appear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타나다 사라지다에 이라는 수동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일단 이 번은 그래서 큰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아, 이게 막 알아서 지워져 버리네요, 오늘도. 자, 삼 번은요. 자, 이 and에 살짝 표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뒤에가 crashed into the ocean은 절대 완전한 문장이 아니겠죠? 그러면 형태야, 이건 뭘 물어보는 문법인가니?
병렬.
그렇죠. 병렬을 물어보는 문법이겠죠. 그러면 crashed가 <laughs> crashed 앞에 또 다른 문장이 있을 겁니다. 그 문장의 시작이 자, 또 지워진, 아, 또 지워지네요. 자, 하, 정말 짜증이 나네요. 자, 여기 that 보이시죠? that. 자, 하나의 이론은 that이다. 뒤에 문장 주어. 그들의 plane은 비행기가 run의 과거 ran out of. 자, 무엇이 다 떨어지다는 일 번. run out of는요, 연료나 재료가 떨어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연료가 바닥이 났고, 그리고 두 번째 crashed. 어디에 충돌하다는 동사. 자, 일 번과 이 번 어때요?
병렬, 병렬의 관계 큰 문제 없겠죠? 과거형, 과거형, 능동태, 능동태. 이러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 이걸 오해하셨던 분들은 앞으로도 이렇게 병렬 관계에 해당되는 등위 접속사 and나 or 같은 것들이 나온 뒤에 불완전한 문장 항상 눈여겨보시기 바래요. 안 나와요? 그거?
네.
바꿔줘요 하나?
아니, 저 다른 색색.
잠깐 그래요? 자, 그럼 답은 오 번이에요. 의외로. 오늘 선생님 마음 같으면 다 설명해 주고 싶은데 컴퓨터 상태가 너무 엉망이라 좀 이해해 주세요. 자, 왜 오 번이 잘못됐느냐? 자, which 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딱 문법 뭡니까? 어, 그런데 여기는 게다가 앞에가 뭐가 있냐면 컴마가 있어요. 우리가 이런 경우 뭐라 그랬지? 이거를 계속적 용법이라고 부릅니다. 계속적 용법은 한마디로 이 which 부분을 관계대명사 주격이든 목적격이든 우리가 which 대신에 바꿀 수 있는 뭐 that이라던가 이런 형태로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컴마 뒤에 쓰이는 관계대명사 which나 who는 that으로 절대 바꿀 수 없어요. 이게 계속적 용법의 특징입니다. 또한 아 그게 사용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게 만약에 맞다면 이 뒤에는요, 어떤 문장이 쓰여야 됩니까? 주어가 없거나 동사 뒤에 목적 없거나 등등등의 우리가 소위 말하는 불완전한 문장. 이걸 여러분 이제 머리가 딱 이게 완전 개념이 박혀있으면 어떤 상황에서 풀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내용 봐볼까요? 자, cannibals는 식인종들이요. 주어. 죽였다. 어, 선생님 동사 안 보이는데요? 왜 안 보이느냐? and 뒤에 ate가 나왔으니까 얘랑 두 개가 병렬이겠죠. 그럼 여기 나와 있는 them이 목적어입니다. 여기에 들어갈 목적 두 개 안 썼어요. 자, 물어봅니다. 식인종들은 죽이고 먹었다 그들을. 불완전합니까? 완전합니까? 완전한 문장이죠. 그러면 which를 쓰면 되겠어요? 안 되죠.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답은 일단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이라는 이 장소기 때문에 완전한 문장 형태로 쓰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where를 쓰시면 가능합니다. where. 우리가 관계 부사는 다시 말해서 where이라고 하는 which랑 비교를 할게요. 관계 부사는요, 이 뒤가요, 완전해요. 완전하다 말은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가 기본적으로 다 갖춰져 있어요. 완전한 문장 형태입니다. 무엇과 비교했을 때? which라는 관계대명사는 확실하게 주어가 없거나 동사 뒤에 목적 없으니까 말이 안 돼요. 반면에 where는 확실하게 나머지 것 다 있어요. 여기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where를 써야 되는 관계 부사가 들어간 자리입니다. 관계 대명사랑 관계부사 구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내용이고 숙제는 아, 우리가 팔십칠부터 쭉 해가지고 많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백삼 번까지. 자, 많지는 않다고 내가 했는데 분명히 날 욕하는 사람 있을 거예요. 우리가 금요일 날 수업합니다. 금요일 날. 수요일까지 쉬니까 여기까지는 해 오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